아, 네. 이번에 할 게임은, 아, 뭐야. 누구야? 아, 잠깐만요. 아, 뭐야, 준비. 네!
유나.
네.
형부.
잠깐만요. 네네네. 아니요, 저기 있어요.
어?
저희 지금 유튜브 올리는 중인데.
아, 주연아, 자, 이거. 이거 아빠 나오면 같이 먹어, 주연이야.
아, 네.
어.
아, 잠깐. 뭐, 알는진 모르겠지만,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죠. 맞죠? 아, 빨리 좀 대라. 야. 벌써 짜고. 와. 드디어 시작했어. 이보단 낫다? 얘들아, 엄마. 내 오마니. 요즘 새끼 고양이들 사이에서 길고양이 나만. 근데 진짜 구라 안 싸 거리 고양이 사는 게 최고. 너희 절대 그런 유행에 휩쓸려 지나가면 안 돼. 걱정 마십시오. 어머니. 저희 남매는 그렇게 유행에 휩쓸리는 또 고양이들입니다. 아, 뭔 소린지. 아유, 역시 내 새끼들이야. 그럼 엄마 잡으면 사이좋게 놀고 있어. 말은 했으니까 얌전히 있을까? 아니. 어느 것을 선택할까 알아맞혀 보세요. 집으로 나간다! 삼촌, 나 집에 나간다. 오빠, 엄마가 나간다면 안 된다. 저희 찐딸, 집고양이, 집고양이. 넌 평생 인간들은 오빠! 한 달 후. <laughs> 한 달 동안 인생 공부 잘할 것입니다. 집에 돌아가 봐야 할 겁니다. 아니, 이 새끼가 또 와서 앉아있네. 다시 나타나지 마, 이 쌍. <laughs> 삐삐삐삐. 털도 없는 새끼가 자라고 있는데. 엄마 기다린다. 빨리 집에 가자. 응. 왜? 까먹었겠지. 여기 우리 집 어떻게 가는 거지? 자, 평양 토마토를 깎는 이 시간에 누구쇼? 아, 안녕하십니까, 어린이님. 저는 어린 나이 가족을 잃고 떠들 고양이로서 저를 그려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무사히 집에 들어간다. 알았어. 띵동 띵동. 뭐였어? 왜. 아, 야, 지금 먹을 거 없어. 나중에 엄마 용돈 하면서 먹고 나가라. 오, 게임 시작인가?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오! 대박!
왼쪽에 스마트폰을 눌러보는 것입니다.
엄마 무슨 일이야? 쌍놓고 상처. <laughs> 닥치고 용돈 먹으면서 큰 눈에 팽이야.
24시간마다 집사 엄마가 용돈을 주는 것입니다. 집사가 꾸준히 수업을 들으면 학점이 올라 용돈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슬슬 배가 고프니 음식을 시켜 먹는 것입니다. 이번엔 오른쪽의 전단지를 눌러보는 것입니다.
자, 이게 뭐야? 주문.
그 떨어뜨리지 말고 먹어.
야, 얘네들 원래 지금은 안 왔었는데,
음식을 시켜 먹으면 우정도와 체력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체력은 전투 시 꼭 필요한 능력치이니 음식은 꾸준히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 오른쪽 위에 뭔가 있습니다. 눌러보십시오. 조건을 만족해서 캐릭터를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쩝, 칠, 쩝. 어디 보자. 이 고양이 뭐야? 뭐야? 만졌더니 이렇게 됐어. 유령이 나왔어. 닭이 나왔어. 뭔가 이상해. UFO가 왜 나와? 뭔가 이상해서 안 했다. 어디 보자. 뭐야? 대하기 학교 가기. 대화해볼까?
어색하네.
어색하네.
어색한데 뭐 어쩌라고 찌발라마!
<laughs> 치발. 고양이가 은혜 갚는다면서 욕을 하다니. 야의 얼굴로.
자, 여러분 수업 준비가 되셨나요?
뭐 어떡하는 거야? 돌기. 아!
야, 나가.
<laughs> 바로 걸려버려.
에휴, 똥망. 자,
다시 한번 도전!
아,
야! 나가! 그래도 꽤 발전했는걸?
안 해. 당연하지. 뭐야, 뭔 게임이야, 이거. 너무 어렵잖아. 아니, 뭐 선생님이 예측할 수도 없게. 자, 얜 뭐야? 대하기.
말 좀 걸지 말르끈.
말 좀 걸지 말라끈.
나도 말 걸기 싫어, 이 떼걸룩 새끼야!
다 욕쟁이들인가 봐. 아, 뭐야? 뭐야! 아, 또 왜, 막 에픽 소설 왜 이렇게 많은데? 한번 동물 보조를 배워. 아, 그냥 말지. 말도 마면 때걸 새끼가 집에 쳐들어와서 골치가 아프다고. 야, 동물 보호소에 떠돌이 동물 맡겨주면 잘 키워주냐. 너게 키워주나 좀 알려줄 거 알 것 같은데. 동물 보호소에 키워주고 뭘 키워주나. 보고 주인 못 만나는 동물 다 안락사 시키는데. 뭐 안락사 시켜? 근데 안락사가 뭐지? 그래 임마. 일년 수만 마리가 버려졌는데 그걸 보호소가 다 어떻게 감당해? 그래서 말인데 수민이 아, 내가 개 좀 맡았는데 못 <laughs> 뭐 마케를 개를 맡아. 어느 것을 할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개를 맡았는데. 아니 그게 내가 예정하지 만든 이걸 써좀 이걸 이건 되는데 본인 개까지 키운 아무래도 좀 그런가. 지금까지 나한테 자잘하게 빌려준 합계 30만 원 되는데 바로 콜이지. <laughs> 어역. 스토리가 다 이런 거였어. 야, 나왔다. 우리 지금 잡지방에서 쫓겨나갈 생겼다고. 우리 현식이 아련한 눈빛 좀 봐봐. 뺀바 아련. <laughs> 하나도 안 불쌍한 현식이 이름도 정말 대충 되네. 우리 아빠 이름을 따온 건데 아빠 이름도 대충 지었구나. <laughs> 대충 지었는데 시큰하고 모던한 느낌이 드는 거 아주 멋진. 그럼 맡겨주는 거지. 고맙다. 매일 볼게 파이. 야! 아, 이거 곤란하네. 그래서 됐다는 거야? 집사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저 당장 저 개새끼를 쫓아내리 안 가면 오늘도 똥 싸겠습니다. 닥쳐 이 새끼야. 지금 300만 원 갚으면 우리 한 달 동안 라면만 먹어야 돼.
시발은 반갑다. 앞으로 잘 지내고 그냥 잘 지내시게. 이거 아무래도 그 발인가 같은데. 네. 자,
저를 만들 수 있는 똑바로 하십시오. 똑바로 하십시오. 어딜 보시는 겁니까? 으아! 그건 끝났습니다. 으아! 그만 만지십시오. 제발! 좀 한다고 자만하지 말고 노력을 하십시오. 저를
알았어, 이놈아. 이런 못생긴 고양이 같은 이라고. 이거나 해봐야 대학이. 친구 없음.
친구 있어. 몇 명 있는지 안 알려줄 거야.
자, 안스타. 이건 뭔지 모르겠군. 아, 찍는 거야? 100%. 오, 잘했어. 야, 이씨! 너무 빨라! <laughs> 꼬리! 100%다! 100%다! 두 개가 좀 안 좋았어. 이것도 0% 시간에? 그래, 나간다. 근데 그거 비둘기 같은 것도 있잖아. 가만 책상에 공부나 좀 해볼까.
Quadra kill. 승리.
행미야 개호 또 할 게 뭐 없나? 이런 거나 해봐야겠다. 빡대가리? 아, 맞다. 컴퓨터가.
아휴, 부족해, 돈이. 아무래도 아니다. 학교 가기. 좀 최고 기록을 해야겠어.
자,
아, 바로 걸렸어.
야, 나가.
아니, 뭐 이렇게.
에휴, 자, 야,
아, 이거 너무 어려워요!
나가. 에휴, 똥만. 자.
아니, 근데 그 까마귀는 언제 나오는데? 그래서. 그 컴퓨터를 꼭 얻어야 되냐? 응, 망할. 이걸로 하긴 힘드니까 딴 걸로 합시다. 아, 빨리 좀 돼. 아, 답답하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칠까요? 마치겠습니다.